그치? 그래.
오늘 열화상 카메라의 위력을 설명하겠습니다.
아니야, 덮으면 맛없다.
열화상 카메라의 장점은 뭐냐 하면은 집에 압력도 안 걸고 집에 손을 안 대도 돼요. 안 대고 요 카메라를 보면은 난방 같은 경우는 얇기 때문에 금방 위치가 포착되거든.
응. 아야, 응.
잠시만 카메라 한번 붙여봐. 자, 다 생략하고 보시면은, 자, 가까이 요거 새는 위치라고. 자, 요거 비추고, 오케이. 그 위치고, 요 카메라를 보면은 요렇게 표시가 난다고. 다른 데 안 비춰볼게. 자, 다른 데는 이렇게 배관을 보면 선명하게 완전히 다릅니다.
그거 되는데 여기 이쪽으로 여는 와 다 이래.
네. 새는 데는 이렇게 퍼지고 됐습니다.
응?
그래서 이 카메라가 좋은 점이 뭐냐 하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집에 무리도 전혀 안 주고 간단하게 위치를 딱 찾고 나중에 요것만 캐갖고 바로 수리하면 된다. 이상입니다.